십일월 이십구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로 우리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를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시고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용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편안함을 기뻐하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오늘도 어, 새벽 만나로 말씀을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은요 생명이고요. 말씀을요 들으면 우리에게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지 않습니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들음에서 출발합니다. 얼마나 편한 시대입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방송 설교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영상을 통해서도 설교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꼭 말씀을 듣고 행하는 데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종교개혁의 기치 중에 하나가 이신칭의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고 의롭다 칭함을 받은 후에요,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가요, 어떻게 해요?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대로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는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시편 삼십오 편 계속적으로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올려드린 기도가 뭘까요? 잠잠하지 말아달라는 것입니다. 왜 잠잠하지 말랍니까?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잠잠하지 말라는 거죠. 또 나를 미워하는 자들 앞에 하나님 잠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화평을 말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잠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거짓말로 모략하고 자기를 구렁텅이로 밀어놓는 자들에게 잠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거짓으로 목격했다고 말한 자들에게 잠잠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한 일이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거짓말장이다, 화평을 깨는 자다, 거짓말하고 자꾸 그를 비웃고 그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뭐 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를 뭐 해달라? 잠잠하지 말라는 거예요. 잠잠하지 말라는 얘기는 뭘까요? 간섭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때 내 편이 되어달라고 오늘 시편 기자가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기도 제목 첫 번째는요, 내 편이 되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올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시편 기자는 뭐라고 합니까? 판단해달라 그래요. 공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참과 거짓이 드러날 수 있도록, 뭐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판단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가 이렇게 판단해달라고 얘기할까요? 누군가가 심판자가 되어줘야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판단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요, 잠잠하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두 번째는 판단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왜요? 이것이 끝이 보이기 때문에. 억울한 일이 계속되면 화병이 나잖아요. 그래서 내 심령이 뭐합니까? 무너져 내립니다. 심령이 무너져 내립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리면 육체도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판단해달라고, 하나님이 공정하게 판단해달라고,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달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고함이 드러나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판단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판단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사회 법정으로 고소하고 고발하는 거 중요하겠지요. 그러나 먼저 하나님 판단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때때로 목사로 살아갈 때 자괴감이 느껴지는 게요, 교회 문제가 일어났을 때요, 또 교회 안에서의 자정 능력을 상실해버리고요, 세상 법정으로 나가는 모습들을 볼 때마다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기에 앞서 우리가 먼저 기도할 것, 나를 판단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오늘 시편 기자는 뭐라고 기도합니까? 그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자기를 원수처럼 여기고 미워하고 화평을 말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 또한 뭡니까? 자신을 재난에 기뻐하는 자들, 스스로 뽐내는 자들, 그들을 다 하나님 뭐하라고요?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뭐예요? 결국 그들이 행한 일이 그들에게 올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그가 한 말, 그가 한 행동이 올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 하나님이 판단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잠잠하지 않고 간섭해 주시면 그것이 그 사람의 올무가 되어져서 넘어지게 해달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엿볼 수 있는 게 뭘까요? 승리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 잠잠하지 않고 판단해서 내가 승리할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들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편 기자인 것입니다. 참 은혜로운 시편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봅시다. 어떤 걸까요? 예, 여러분들 잠잠하지 마옵소서, 판단해달라고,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그들 안에서 기도하는데 중요한 건요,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응답이 있을 때까지 뭐예요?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기도자는요 결국 무엇이냐면 기다리는 자라는 것입니다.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자는 것입니다. 응답이 올 때까지 뭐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기다릴 줄 알고 해야 될 게 뭔가? 끊임없는 간구와 계속적인 구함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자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기다림의 의미를 깨닫는 기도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자는요, 응답을 기다리는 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조급한 마음 먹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기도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는 기다림 때 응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도 기도자로서 기다리는 기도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시고 내일도 지켜주시고 믿습니다. 평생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살아갈 우리 성도들 기다리는 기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의 기도에 응답받으면 큰 은혜지만 여러 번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깨달아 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자, 믿음의 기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사랑 우리 성도들, 자녀들, 가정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윤수일 목사를, 이재영 사모를, 예찬이, 예진이, 예은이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날마다 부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성도들의 마음을 모아 주시옵소서. 예담제가 목사와 예담 작은도서관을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